중국은 자신들의 시조를 삼황오제라고 한다. 그 중에서도 황제 헌원씨는 중국의 역사서에 등장하는 황제로 삼황에 이어 중국을 다스린 오제의 첫 번째 황제이다. 사실상 신화로 여겨졌던 삼황과 달리 황제를 필두로 한 오제는 실존한 제왕들로서 추앙되었으며 황제는 중국 문명의 시조로 모셔진다. 황제는 중국 문명의 시조로서 오제와 하상주 3대 왕실의 공통 시조로 알려져 있다. 사기에 의하면 소전의 아들로 이름을 헌원이라 하며 치우를 물리치고 신농에 이어 제왕이 되었다고 한다. 사실일까? 죄다 거짓말. 죄다 뻥이다. 중국은 첫 단추부터 대사기극을 벌이고 있는 것이다. 풍토기의 순임금은 동이인이라고 기록하고 있다. 또 황제로부터 순, 우에 이르기까지 모두 성은 같고 국호만 다르다고 기록한다. 당연히 순의 8대조인 황제도 너희들이 말하는 그 동이인이라는 것이다. 어리석은 인간들아. 차라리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라. 31TV.